연중 제이십오 주간 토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야음성당 부주임 박상훈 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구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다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을 보고 놀라워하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이 말을 귀담아 들어라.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씀에 알아듣지 못하였다. 그 뜻이 감추어져 있어서 이해하지 못하였던 것이다. 그들은 그 말씀에 관하여 묻는 것도 두려워하였다. 안녕하십니까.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사람의 아들이라는 이 신비에 찬 낱말은 예수님께서 당신 자신에 대해 이야기하실 때 가장 자주 사용하신 칭호입니다. 마르코 복음에서만 사람의 아들이라는 말이 예수님의 입을 통해 무려 열네 번 나옵니다. 신약성경 전체를 놓고 보아도 사람의 아들이라는 말은 예수님을 통해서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의 아들에 대한 말씀은 세 가지 뜻을 갖습니다. 첫째는 장차 오실 사람의 아들에 대한 말씀으로 이해합니다. 이는 예수님의 복음 선포를 임박한 종말 사상에 입각해서 해석할 때 주어지는 관점입니다. 둘째는 지상에서 사람의 아들이 벌이는 활동에 대한 말씀입니다. 세상에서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사람의 아들에 대한 말씀, 안식일의 주인으로서 권한이 있다는 말씀, 사람의 아들은 가진 것도 없고 머리 누이 자리도 없는 떠돌이라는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셋째는 사람의 아들이 당할 고난과 부활에 대한 말씀입니다. 곧 수난과 부활을 담고 있는 말씀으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는 길이 어떤 길인지를 나타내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사람의 아들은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을 담아서 전해주며 루카 복음의 두 번째 수난 예고를 들려줍니다.
무엇보다 루카복음 사가는 앞선 복음의 성경 말씀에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묻는 장면과 베드로의 고백, 그리고 첫 번째 수난 예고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거룩한 변모 사건을 놓고서 오늘 두 번째 수난 예고를 들려줍니다. 이를 통해 예수님의 정체와 그분이 가시는 길을 밝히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의 정체에 대한 베드로의 고백인 곧 그리스도라는 말을 잘못 이해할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다인들이 고대하던 메시아 사상에 기인하여 이스라엘을 로마의 지배에서 해방시킬 정치적인 왕으로 이해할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 말씀인 이 수난 예고는 예수님께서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라 수난과 죽임을 당하시고 부활하실 메시아로 오셨음을 밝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말씀과 사랑을 예언자적이고 대속적인 죽임을 받아들이심으로써 우리 모두를 구원하시기 위해 세상에 오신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나아가실 길과는 상당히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제자들은 알아듣지 못합니다. 어쩌면 그들에게는 하느님의 뜻을 위해 수난받고 고난받는 예수님의 길이 그들의 관심 밖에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처럼 그 말씀에 대해 묻는 것조차 두려워서 그들은 묻지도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얼마나 멀리 있는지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이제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길에 가까이 다가가고 있는지요? 무엇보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 수난의 길을 걸으신 주님의 사랑을 깊게 느끼며 예수님의 말씀과 사랑 속에서 다시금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하루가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야음성당 부주임 박상훈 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섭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